안녕하세요 빈입니다 오늘은 브레빌 제품을 좀 안내를 드릴게요 어, 브레빌 커피머신이죠 브레빌에서 나오는 커피머신이 대략 한 12개 정도가 되네요 커피머신은 BS로 시작합니다 모델 넘버가 일단 BS450 반비노죠 저희가 리뷰도 언박싱도 하고 막 이랬어요 그래서 반비노 플러스하고 반비노가 있어요 BS450이고요 그 위에가 이제 BS 500. 저희가 일반적으로 보내드리는 반비노 플러스입니다. 자그 다음에 BS 250이 있어요. 저가 모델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BS 810. 그 위에 있는 게 이제 840이죠. 어, 제품명은 BS 840더 인퓨저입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 음, 일단 810에서 업그레이드된 제품이에요. 840에서, 아저 870에서 다운그레이드가 아니고, 기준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810에서 업그레이드 돼서 840. 또 810에서 다운그레이드 돼서 250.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주 작지만 그 미세한 기능, 그런 것들 때문에 모델 람바가 갈리고, 어, 가격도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810 제품은 일단 음, 이렇게 버튼이 양쪽으로 두 개가 있고 중간에 레버가 있어요 다이얼리다이얼리인데 한쪽은 에스프레소 추출하는 거 한쪽은 물이 나오는 겁니다 어, 뜨거운 물이죠 뜨거운 물이 나오는 레버가 중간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압력 게이지가 따로 밖에 없어요 가장 어, 심플하게 나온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840도 아까 말씀드렸죠 인퓨저 더 인퓨저입니다 인퓨저는 버튼 양쪽으로 두 개씩 있고, 중간에 압력 게이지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가격대도 조금 차이가 나고요. 근데 이 제품이 많지가 않아요. 수량이 많이 나와서, 많이 나오면 저희도 많이 판매를 하면 좋겠지만, 수량이 많지가 않고, 그리고 생각보다 가격대가 너무 비싸요. 이 제품이 840 모델인데, 8 4 0 9위가 이제 870이거든요. 870은 아시겠지만, 여기 그라인더까지 다 포함되어 있고, 뭐, 기능도 훨씬 뛰어나고 이거 진짜 베스트셀러 잖아요 8 7 0 근데 거기에 비해서 그라인더도 빠지고 다른 기능도 많이 빠진 제품이 이 제품하고 870하고 한 200불 밖에 차이가 안 난다면 200불이 있는가? 100불 밖에 차이 안나 그럼 당연히 870 구매하죠 가격대비 어 성능이라든지 많이 떨어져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게, 그 다음에 이게 840, 840 다음에 870이죠. 근데 810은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해요. 이게 870하고 비교했을 때도 거의 반값밖에 안 되는 수준이에요. 그러면은 810도 괜찮다는 거죠. 좀 저가로 생각하신다면. 그 다음에 이제 81870인데, 아, 이거는 뭐, 870은 제가 한, 10년 이상 브레비를 보내드렸지만, 진짜 제일, 제일 잘 나가는 머신이었어요. 이 제품은 뭐, 아직도, 아직도 계속 뭐, 베스트셀러입니다. 다른 제품보다 거의 2배 이상 많이 나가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브레비에서도 800대 제품이 나오는 것들은 보통 보면 870을 기준으로 합니다 870을 기준으로 해서 870보다 뭐를 더 업그레이드하고 이거품을더 업그레이드하고 추출 시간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하고 뭐, 버, 뭐 터치스크린을 넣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거기서 이제 878이 되고 880이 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800대 머신의 기준은 870이 되는 겁니다 870은 진짜 잘 나온 제품입니다 이제 그 뒤에 나오는 제품들이 이제 네, 878 바리스타 프로예요. 870은 바리스타 에스프레스니까. 입어 그렇고 요거는 바리스타 프로예요. 어, 878은 일단 장점, 3초만에 일단 추출 시간을 되게 단축시켰고 이제 액정에서 보여지는 것들이 조금 더 직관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죠. LCD 화면에서 딱딱 보여주니까 이제 이런 것들이 LCD 화면에서 이제 컨트롤을 하고 추출 온도를 조정을 할수 있고 그라인딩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어 조금 더 870에서 업그레이드됐다고 볼수 있죠. 일단 예열 시간이 빨라졌고 프리빌 같은 경우는 이전 제품과 최근에 나온 제품들이 공존을 하는데 판매 수량은 거의 비슷해요. 그렇게 모델이 바뀌지 않습니다. 디자인도 바뀌지 않아요. 거의 그대로 갑니다. 최근에 뭐 878, 뭐880 이런 것들이 나왔을 뿐이지 그대로 갑니다. 자, 바리스타 프로 봤고요. 근데 요즘은 878 같은 경우도 저희도 이제 리뷰도 많이 올리고 언박싱 한 것도 제가 올리고 했습니다. 그 부분도 좀 참고를 하시고 어, 구매하실 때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칼라는 878 칼라가 아, 그리고 이것도 하나 이것도 말씀드릴게요 878 중에서도 그 화이트죠 878 화이트 제품을 또 많이 찾으세요 근데 실제로도 이쁩니다 이뻐, 이뻐서 아 이게 잘 없어요 근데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너무 이쁘거든요 실제로 매장을 가서 봐도 이쁘고 네, 다른 제품보다는 확실히 이쁘긴 해요 근데 화이트라서 분명히 호불호는 좀 갈려요 그러니까 뭐 전체가 화이트는 아닌데 상단쪽하고 하단쪽에 네, 뒷면쪽하고 뭐 이런 쪽이 그 다음에 880이 있어요 880 880은 하. 진짜 잘 만든 제품인데, 아쉽네요. 좀 아쉬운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이 제품은 가격이 조금 비싸요. 가격이 너무 좋게 잘 만든 제품인데, 800대의 제품 치고는 아, 너무 가격이 비싸. 터치 스크린이거든요. 뭐 메모리 기능도 들었고, 스마트, 스마트, 오토 커스터마이징, 직관적인 터치 스크린. 뭐, 터치 스크린 다 좋죠. 진짜 좋은데, 우유 뭐 3단계로 막 만들고. 하, 너무 좋은 제품이긴 한데, 가격이 조금 비싸서. 이게 조금 아쉬워요. 일단 예율도 빨리 됩니다. 예율도 뭐 3천만 원이 된다고 하고. 어, 하여튼, 약간 풍우나 같은. <laughs> 브레미네 약간 풍우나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습니다 자, 그래서 8, 8, 880은, 저희도 이것도 880도 제가 링크 따로 드릴게요. 사용하는 거, 추출하는 거까지 영상 남겼으니까 꼭 보시고. 제가 920, 그 다음에 이제 900대로 올라가는데, 920 단품은 제가 설명을 안 드릴게요. 920 단품 설명 안 드리고, 어, 다이, 다이나믹 듀오라고, 그라인드하고 머신하고 밭이 있는, b p 9이0 입니다 요 제품을 설명을 드릴게요 이 제품은 900대 중에서 탑입니다 제일 많이 판매가 됐어요 그리고 아직도 지금 판매가 잘 되는 제품이고 브레빌에서 900대가 솔직히 920은 자기들이 생각해도 너무 잘 만들었거든 진짜 잘 나온 제품이에요 잘 나온 제품이라서 어, 그레인드, 그라인더 같이 바라, 묶어서 팔아봐 머리를 잘 쓰긴 했어요. 이거 그래서 이제 그라인더 스마트 그라인더하고 같이 이게 판매가 됩니다. 네, 그러면 그라인더 따로 머신 따로 이렇게 세팅이 되고, 머신은 일단 상업용, 상업용 그룹 패드라서 58mm입니다. 이제 900대부터 이제 58mm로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듀얼 보일러. 보일러 두 개죠. 그러니까 보일러 두 개니까 이제 물 온도가 추출할 때까지 물 온도가 일정하게 나오는 거죠. 물 온도가 중요합니다. 이게 물 온도, 보일러 하나냐 두 개냐에 따라서 커피 맛이 달라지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 920은 듀얼 보일러에 5 8 m m 그룹해 두고, 어, 자, 머신 자체에는 호퍼가 따로 없어요. 그라인더가 따로 없어요. 그래서, 머신만 딱 있어요. 근데, 이 머신이 참 좋다는 거잘 나왔다는 거. 이 머신 때문에 솔직히 그라인더 다 파는 거잖아요. 같이 달있는 거. 그라인더도 스마트 그라인더라고, 여기는 이제 따로 있는 게 좋은 거, 좋은, 좋은 점은 뭐냐면, 어, 우리가 도징할 때 커피를 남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담을 때도 있고, 컨테이너에다가 따로 보관할 수도 있잖아요. 네, 컨테이너에다가 따로 이제 커피 가루를 해놓고 이제 하는 시기도 좋고. 네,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선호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따로 따로 하시는 거. 음. 근데 보통 카페에서는 다 이렇게 따로따로 하죠. 머신에 같이 붙어 있는 거는 가정용이 많이 그런 상황이라서. 음, 응. 그거 같이 있고, 이제 블랙이랑 이제 실버가 있어요. 그쵸? 구이공은 진짜. 브레빌에서 진짜 잘 만든, 음, 잘 만든 제품, 고급지고 가격도 나, 나, 괜찮아요. 가격도 나쁘지 않아요. 자, 이제 그 다음 나오는 머신이 이제 아 오라클이죠. 하, 거의 뭐 오라클의 모델명은 BS980. BS980이고, 일단 상도 엄청 받았어요 이, 이 제품이 나오면서 상도 엄청 받았어요 이때까지 말해도 이 제품이 처음 나왔을 때만해도 에스프레소 머신이 그것도 매뉴얼 머신이 쥐가 탬핑하고 쥐가 도징하는 거는 그러니까 자동이죠 자동으로 탬핑하고 도징하는 머신 처음이었어요 짝 이렇게 눌러주고 이런 건 있었어요 근데 자동으로 탬핑하고 도징하고 물가품기 자동으로 우유부품이 자동으로 치는데, 이 우유부품 자동으로 치는 게 예술이에요. 예전에는 이980 머신으로 바리스타 아트락 대회까지 했어요. 우유부품이 미세하게 잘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어, 뭐, 다른 건 뭐, 흠 잡을 게 없어요. 이게 머신 자체가 너무 잘 나와갖고. 오토도징 오토탬핑 그 다음에 바로 그냥 헤드에다 꼽아서 바로 추출하고 옆으로 추출하면서 우유거품 자동으로 나오고 추출하면서 자동으로 됩니다 이게 동시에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듀얼보일러지 그만큼 편안하고 좋은 머신인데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격대비 성능이 좋다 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오라클 k i n g for is consistent pressure. 이죠 오라클 터치고요. 음, 일단 기본 베이스는 980입니다. 980에서 이제 여기에 터치 스크린, 화면 터치 스크린이죠. 터치스크린에 음, 메모리 기능이 탑재됐어요 여기 이게 m 라클 터치의 g 그 슬로건은 이제 거의 모든 걸자동 e 로한다 사실 말이 어 저기 메뉴얼 머신이지만 이게 다브리빌은다메뉴얼 머신 이 거의 다 있습니다 저기 저 캡슐 머신 아니고는 그죠 t i c It's 이 e 다 y a 근데 모든 과정이 다버튼는 아니죠. 어차피 이게 손이 모든 과정이 다버튼는 그냥 컵만 놔두고 그냥 버튼 하나 딱 누르면 그냥 쭉 추출이 되는 게 그게 이제 자동 커피 머신이고, 자동 커피 머신하고 또 비교할 수가 없죠. 메뉴얼 머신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메뉴얼 머신인데도 불구하고 자동하다 이거죠. 터치스크린에. 그 세부 설정부터 시작해서 음, 되게 디테일한 부분들이 어, 다 자동화가 되어 있다는 거죠 일단 뭐 오토 도징 템핑에 우유거품 양 조절하고 물 온도 조절하고 어, 이제 개인화 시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제가 캐빈이다 그럼 그렇게 추출하고 이제 저장을 캐빈으로 눌러 놓고 다음에 그냥 캐빈 버튼 하나만 클릭을 하시면 그때 제가 예를 들어서 세팅을 한 값들을 어, 그대로 추출을 할수 있는 거죠 음, 그런 것들이 되게 장점이에요 이 제품은 또뭐 가격도 지금 브레빌에서는 제일 고가 제품이고 네. 아무튼 사고 싶습니다. 네. 최적의 수압, 최적의 정확한 온도. 당연히 이제 980, 980 라인부터는 900대 라인은 비율 벌이기 때문에 그렇고 우유 거품도 좋고요. 이 900대 제품은 확실히 우유 거품 나오는 그 질감이라고 합니까? 우유 거품의 그 질감 자체가 달라요. 달라서. 좋습니다 이 제품도 상을 많이 받은 제품 평점도 뭐 5점대 뭐 가깝고 5점 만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브리빈머신 라인들을 좀 소개를 드렸는데 일단 저한테 문의하시는 분들이 뭐 870하고 920하고 뭐 다른 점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그래서 저는 사이트를 보십시오 하는데, 뭐, 명문으로 되어 있으니까 잘안 보시죠? 저한테 말 들으려고 하시는 거지. 근데 이 영상을 보시면은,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분명히 틀린 거는, 800대하고 900대는 다릅니다. 다르다는 게, 물론 800대는 가정용으로는 진짜 잘 나온 제품이죠. 근데 900대 하고는 약간 차이가 나요 일단 800대 제품은 듀얼보일러가 아니죠 그리고 54mm입니다 54mm고 900대는 듀얼보일러에 58mm죠 58mm가 제가 상업용 뭐 그룹헤드라고 얘기하는 게 브래빌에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상업용 그룹헤드라고 일단 카페에서 나오는 커피 머신들이 전부 다 58mm니까 어... 그렇죠 카페에서 큰 2구, 3구 머신들이 51mm, 52mm짜리, 54mm짜리 없잖아요 다 58mm죠 음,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또 그러면 일단 거기 58mm에서 나오는 크레마하고 54mm에서 나오는 크레마하고는 차이가 나, 분명히 납니다 이걸로 고민을 하시기 보다는 이제 어떤 용도로 구매를 하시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죠. 예를 들어서, 그냥 작은 샵을 하나 하세요. 그래서 커피 전문점은 아니에요. 그냥 뭐 다른 뭐 샌드위치 샵이나 뭐 음료수 샵이나 뭐 이렇게 하시는데, 근데 굳이 거기에 커피 머신 큰게 들어올 필요는 없다 이거죠. 그죠? 그리고 미뉴얼 머신을 그렇게 잘 다루실 그 용기가 없어요. 템핑도 잘 못해. 도징도 다 못해요. 뭐, 배워야 돼. 그러실 것 같으면 980 정도 갖다 놓으시면 된다는 거죠. 오토도징 탬핑되고 관리 쉽고물 따로 뭐 설치하고 이럴 필요 없어요. 물통 안에다 물 보충만 시켜주고, 추출, 추출, 옮겨 담고 꽂고, 우유풍이나두면 자동으로 우유풍이 내주고, 부을 때만 좀 이렇게 신경 써서, 그거 연습만 좀 해보시면, 제가 이렇게 요 요렇게는 지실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하셔갖고 운영을 하시면 될 정도니까 어, 그렇게 구매하실 때는 980을 구매하시고 뭐 집에서 아, 하루에 한잔 정도 마셔요 이렇게 하시는데 980 갖다 놓고 하실 필요는 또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뭐 내가 취미야 커피 아, 너무 좋아하고. 메뉴얼 어, 너무 갖고 싶어 갖고 싶고 좀 커피 맛도 좀좀 어, 좀 민감해요 그러시면 저는 870보다는 800대보다는 900대 제품 좋다고 920도 천사네요 아 근데 아 920도 너무 오래됐어 아, 약간 좀 새로운 거를 갖고 싶다 신제품 제 약간 신품으로 그러면 저는 878 아니면 880이죠. 880 추천드립니다. 근데 아 가격은 너무 비싸. 그럼 878이죠. 그죠? 난 새로운 거 갖고 싶어하고 870 구매하실 필요는 없잖아요. 878 구매하셔야죠. 그럼 난아 디자인이 좀 예쁜 거 하고 싶어. 그럼 878 화이트 하시면 됩니다. 되게 간단한데 고민을 많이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 차라리 그 고민 막한달 동안 하시는 동안 하나 구매하셔 갖고 그한달 동안 추출, 추출하시고 뭐 이거 해보시고 저거 해보시고 해보시는 게 낫지 네, 그렇게 해보세요 그렇게 하시고 한국에서 문제 생기죠 그럼 저희 한국 품퍼 업체 있잖아요 저한테 구매하시고 뭐 저희 수리업체 이용하시라는 거죠 잘 고장나는 제품도 아니고요 제가 드린 말씀을 조금이라도 참고하시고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시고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네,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저는 호주몰 캐린이었고요. 여러분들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호주몰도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하이오즈, 네이버 하이오즈, 시험공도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구독하고 좋아요 해주시면 상품 챙겨서 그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저 이상으로 음 브레빌 커피머신 정이별로 제가 간단하게 간단한 건 아니죠, 좀 길었죠. 네 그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제품 구매하실 때도 저한테 문의주시면 좋고요. 제가 댓글로 주시면 제가 댓글로도 달고 또 댓글이 좀 그러면 오픈카톡 링크도 따로 드릴게요. 그러면 오픈카톡으로도 말씀 주시고. 제품 설명에다 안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해주시면 사은품까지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